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신나게 찬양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어흥 외나무 다리 건너 어흥 언덕을 넘어서 어흥 시냇물 지나서 어흥 즐거운 우리 교회 어흥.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성령님과 함께하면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주님 뜻을 따르며 내 모든 것 맡겨요. 성령님과 함께하면 죄와 싸움 이겨요. 하나님의 약속 믿어요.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과 사랑 나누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요.
다 같이 화면을 보면서 오늘의 암송 말씀 chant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세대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말먹이야. 왜 내 이름이 말먹이냐고? 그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살기 때문이지. 하하하하하. 나는 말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즐겁게 암송하는 걸 좋아하거든.
오늘은 특별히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같이 즐겁게 노래로 암송해 보려고. 자, 내가 먼저 멋지게 말씀송을 불러볼 테니 너희들도 잘 듣고 나랑 같이 따라 불러볼 거지. 오예, 시작해보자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한 번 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마지막 한 번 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어때? 이렇게 말씀을 노래로 불러보니까 너무너무 재밌고 쉽지? 역시 소문대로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은 모두 똑똑이들만 모였는데. 자, 그럼 나는 다음 시간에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들에게 전해줄 거야. 모두 그때까지 안녕.
이제 우리 함께 말씀을 들을 시간인데요. 각자 집에 있지만 우리 큰 목소리로 교회에서 부른 것처럼 같이 집사님 하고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다음 세대 친구들 안녕. 오늘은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신 슈퍼파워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전할 거예요. 그럼 오늘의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아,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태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 태초는 어떤 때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자, 우리 두 눈을 꼭 한번 감아볼까요? 뭐가 보이나요? 맞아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깜깜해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깜깜하기만 했던 때를 태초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던 깜깜한 태초에 어떻게 세상이 만들어졌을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이 만들어졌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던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어라. 그러자 놀랍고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깜깜한 세상에 빛이 생겨났어요. 둘째 날 또 하나님은 말씀으로 물을 나누어 하늘을 만드셨어요. 다시 셋째 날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넷째 날에는 멋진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로 가득가득 채워주셨대요. 정말 우리 하나님은 슈퍼파워이신가 봐. 다섯째 날에는 하늘을 나는 새와 바다에서 수영하는 물고기도 만들어주셨고 마지막 여섯째 날에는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고 가장 기뻐하신 최고의 작품을 만드셨는데 그건 바로바로 우리 친구들과 같은 사람이었대요. 이렇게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좋았다고 하시면서 일곱째 날 쉬셨답니다. 그럼 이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조금 알 수 있을 때가 있어요. 만약 내가 블럭으로 정성껏 기차를 만들었는데 너무 소중하고 멋지고 볼 때마다 기분이 좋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소중한 내 기차 작품을 동생이나 친구가 확 부셔버린다면 내 마음은 속상하고 화가 나고 슬플 거예요. 아마 하나님의 마음은 더더 그러실 거예요. 말씀의 능력으로 이렇게 멋지게 세상을 만들어 주셨는데 흥! 세상은 내가 주인이야! 하면서 마음대로 바다와 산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인 내 몸도 내 멋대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죄를 짓는 데만 사용한다면 나의 몸과 세상의 진짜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나 속상하고 슬플 거예요. 이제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마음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멋진 세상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슬프지 않도록 세상을 깨끗하게 지키고 내 몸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진 모습이 될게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주기도문송과 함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셨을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면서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